안녕하세요. 돈 되는 부동산 정보만 썩썩 해드리는 얼큰이 최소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릴 부동산은 바로 요겁니다. 그 밑에 부분에 요거 굉장히 눈에 들어오시죠? 어, 부동산은 어, 신축이에요. 신축인데 어, 공매 물건입니다. 어, 요런 이제 권리관계가 좀 있는데 이런 권리관계만 잘 풀면 어, 굉장히 큰 수익이 될 수 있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공매 물건이라는 게 사실 몰라서 일반인들은 잘 접근 자체 못합니다. 아, 그걸 저희가, 저희와 또 저희 제휴사가 좀 많이 있으니 같이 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위치는 과천 문원동에 있습니다. 과천은 사실 경기도라고 하기에는 사당역에서 여섯, 여섯 개 전철역뿐이 안 돼 있는 거의 준서울권이죠. 예, 집값도 굉장히 비싸고, 어, 그리고 이제 부림동, 과천 부림동 일대가 현재 이제 재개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 어, 정부 과천청사역 주변에 있는 깔끔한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십칠억 선에서 일반 국민평형 십칠억 선에서 시세가 형성이 돼 있고, 빌라 같은 경우가 이십 평형대가 육억 오천, 전세가 한 육억에, 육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곳은 어, 토지 가격이 평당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린 이것은, 이것은 토지만 삼십 평이 들어갑니다. 예, 토지가 삼십 평이면 칠억 오천입니다. 삼십 평이 들어가고 건물을 토지가 포함해서 건물을 오십 평에서 육십 평대를 저희가 신축으로 공짜로 지어드립니다. 아주 메리트 있는 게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예, 굉장히 좀, 굉장히 급땡기는데요. 급땡깁니다. 예. 그런데 부동산은 발품이라고 저희가 발품을 안 팔아볼 수 없죠. 자, 저희가 직접 한번 발품을 팔아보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 지도에서 보면 이렇게 정부 과천청사의 오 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와서 건너서 자, 여기라는 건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 정부 과천청사역에서 내렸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사당에서 여섯 정거장 정도 내려오는 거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번 오 번 출구 쪽으로 올라가 볼 건데, 어, 저도 지금 그 자료를 받고, 어, 지금 지도는 찾아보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사업지를 가는 거는 무작정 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거와 어, 여러분께서 보는 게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빨리 한번 잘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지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오 번 출구로 나갑니다.
제가 좀 걸음이 빨라요. 예, 걸음이 빠르니까 어, 그거 좀 감안하셔갖고 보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자, 오 번 출구에서 나갑니다. 자, 오 번 출구 쪽으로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오자마자 이렇게 좀 공원이 좀 산책로하고 아파트촌, 아, 요렇게 좀 주변 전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여기는 아파트 같은 경우가 시세가 한 십칠억 선 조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주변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조망 좋고요. 조망 좋습니다. 어, 녹지 좋네요. 좋아요. 자, 요렇게 버스 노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깔끔해요. 저렇게 왼쪽으로 가면 과천역, 오른쪽으로 가면 안양, 양재 아이씨, 문원 아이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주변 환경은 정말 좋네요. 어, 여기서 가깝다는 얘기인데 아시겠지만 과천 부림동 지역은 지금 그 재개발 이슈도 있는 지역이에요. 예. 어, 그래서 땅값 상승률이 좀 큰 지역입니다. 자, 요렇게 공인중개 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중개하시는 분들 좀 말씀 좀 들어보고 싶긴 한데, 그건 나중에, 예, 나중에 제가 추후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과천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저는 학생 때, 어, 과천 서울랜드, 예, 거기에 이제, 어, 여름이면 별빛 축제라는 걸 했습니다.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거기에 가서 친구들과 같이 바비 브라운의 어우 토끼춤, 아, 안 돼! 그런 생각이 좀 나네요. 네, 아, 그때 토끼춤 같이 췄던 친구들은 다 어디 있는지 어딘가에 잘 살고 있겠죠. 야, 이거 녹지가 너무 잘 돼 있네요. 이 주변으로는 뭐 공기가 달라요. 물론 여기는 어, 아파트가 들어간 곳이니까 아, 이렇게 녹지가 좀 많이 심어져서 공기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 여기 공기 좋은 건 주변에 산들이 둘러싸여 있어요. 관악산부터 해갖고 여러 산들이 둘러싸여 쌓여, 쌓여져 있습니다. 아, 그게 최고인 것 같네요. 아, 깔끔하네요, 아파트 단지들. 예. 여기 시세가 한 십칠억 정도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시세. 제가 자료 좀 화면 띄워 드릴게요.
자, 지도상에서 보면 이쪽을 건너야 됩니다. 예. 이쪽을 건너는데, 아, 돌아보면은 이제 군포 안양 쪽 내려가는 도로, 그 다음에 서울하고 양재 아이씨 쪽 가는 도로입니다. 과천은 사실 경기도라고 하기에는 중심부하고 너무 가깝죠. 네, 깔끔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좀 잘 돼 있네요. 에, 저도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자전거 타고 운동하시고 좋은 공기 맞으시고, 예, 그리고 또 상쾌한 하루 출발하시고 한 주 출발하시고 좋네요. 자, 분위기가 이제 타운하우스 형태를 갖추고 있는 쪽으로 분위기가 좀 바뀌고 있죠. 오, 여기 또 이런 환경이 있네요. 이런 환경이 있어요. 네, 이런 환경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타운하우스 같은 좀 고급 주택들이 어, 약간 지금 지어지고 있네요. 여기 어디쯤인 것 같아요. 여기 어디쯤이면 <laughs> 정부 과천청사역하고 가까운데요? 거리가 대박? 아, 대박이다. 제가 부동산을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아파트가 됐든 타운하우스가 됐든 빌라가 됐든 어떤 주거시설이 됐든 어, 생활을 할 수 있는 인프라 시설가 되게 가까워야 돼요. 특히 전철역 같은 경우. 예, 그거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어, 여기는 우선 가깝네요. 가까워요. 잠깐 제가 그 사업지 현장을 주소를 정확히 찍어보고 이 근처인 건 확실합니다. 확인하고 그 앞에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아, 지금 왼 오른쪽 보시면은 어, 지금 어, 공사에 대한 권리 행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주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완공이 돼서 거주해서 살고 계신 분들이고, 어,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촬영 끝난 곳에서 백 미터도 안 왔습니다. 백 미터 정도 왔습니다. 그럼 보면 공정이 한 팔십칠 퍼센트 넘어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 저 뒤에까지 같은 색깔 건물이 한 세 개 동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괜찮네요. 아시겠지만 공사는 아, 저희 제휴업체에서 어, 시, 그 마무리까지, 준공까지 마무리 다 떨궈 드립니다. 예, 마무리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 어, 지역 위치적으로는 너무 괜찮아요. 예, 위치적으로는 너무 괜찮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안에를 지금 들어가 봤으면 좋겠는데 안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나머지 이미지 평면은 제가 자료를 화면에 좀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아, 좀 해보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나쁘지 않은 게 아니고 정말 좋은 정보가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 요 밑에 댓글에 댓글 보시면은 저희가 자료 제가 들어올 수 있는 어, 그 링크를 좀 걸어놨습니다. 아니면은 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자료 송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급입니다. 아, 요렇게 오늘도 참 좋은 부동산, 돈이 쏙쏙 되는 부동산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우선 결론은 정부 과천청사역에서 제가 도보로 갔다 오니까 한 팔 분 정도에 들어왔어요. 팔 분, 십 분 정도. 저 걸음이 빠른 편이라, 예, 그 정도에 들어온 것 같고요. 어, 지금 위치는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요. 아까 보신 것처럼. 예, 보신 것처럼 굉장히 좋고, 어, 어떤 권리관계나 이런 것들이 잘 풀면 돈이 된다는 거 아마 분명히 아실 거고, 그거는 이제 저희 제휴사들이 좀 많습니다. 예, 그런 관계들은 저희가 잘 풀어서 해드릴 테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꼭 문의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참고적으로 저희가 그 부동산 조각 분양이나 에스티오 또는 이런 데에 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제휴사들과 같이. 어, 그래서 아직까지 생소하신 분들 계시는데, 혹시나 전국에 뭐 땅을 갖고 계셔갖고 나는 조각 분양으로서 한번 풀어보겠다, 나는 좀 개발을 해보겠다 라는 분들, 이런 분들은 꼭 전화 문의 주시고, 그 다음에 아니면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어, 피면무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개발 조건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같이 해서 함께 해서 예, 같이 돈 한번 벌어보시죠. 부동산은 발품! 감사합니다.